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지금 뭐 물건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 어떻게 나오셨나요?
네. 네, 오늘 또 사랑 가득 행복 나눔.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장을 봐서 오늘 이제 많은 분들께 또 나눠주는 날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시장을 보러 나왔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번 달도 후원이 됐네요.
네, 되었습니다. 네, 이번 달 후원은 연합교회, 자카르타 연합교회 한 집사님께서 후원을 해주셔서 또 오늘이 이번 달이 또 결혼 기념일이라고 하시네요.
네. 네. 아, 네. 아, 후원해 주신 집사님 부부가.
네네.
아, 특별하네요.
그래서 그거를 기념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헌금을 해서 나눔을 가지고 싶으시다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집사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또, 네, 풍성하게, 네, 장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장을 보러, 네, 오셨네요. 네, 그럼 한번 이렇게 좀 볼까요?
네, 지금, 네, 여기 이 나라 사람들 이제 그릇 닦는 트리오고요.
네, 여기 이제, 네,
커피, 그 다음에 이제 생선 통조림, 그리고 이제 비누, 치약도 있고요.
네, 비누, 네, 여기 커피도 있고요.
네, 커피 있고, 그리고 설탕.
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치약은 좀 큰 걸로 저희가, 예, 마련해 봤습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또, 저기 이제 쌀.
보이는 쌀, 네, 네, 바닥 닦는 세제,
네, 쌀하고 이번에 이제 또, 예, 여기가 이 나라가 바닥이 알다시피 이런 식으로 타일이다 보니까, 타일 닦는 바닥 세제를 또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그렇죠. 네,
개미도 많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까지 이번에는 더 해서, 예, 이제 많은 이제 13 가족들에게 나눠주려고 저희가 지금 시장을 보러 왔습니다.
네, 네, 첨가해서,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장 마무리를 하고 또 이제 그 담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렇죠. 우리 한글 공부방에 이제 또 많은 아주머니들께서 오셔서 계란이며 쌀이며 이제 이렇게 조그만 비닐봉지에 담아서 또 저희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담아서, 네. 오후에.
오후에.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장을 마무리하시고 잠시 후에 또 우리 선교센터로 옮겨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선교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선교센터 앞인데 이렇게 또 우리 손님들이 와 계시네요.
네. 네, 여기 이제 남편 없으신 가부들, 네, 가부들.
남편 없으신, 아, Nama siapa Ibu.
Nama saya Mama.
네, Ibu,
Ibu Mima.
Ibu, 사나, 아, 저긴 띠다.
Sana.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오후에 시간이 돼서, 예, 이렇게 물건들도 받으러 오셨죠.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한글 공부 끝나고 저희가 이제 오후에 시간이 이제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맞춰서 이 이제 아줌마들 오시라고 했거든요.
네. 네. 예. 아.
할머니랑 아줌마들.
요 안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한번 열어보실 수 있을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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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네, 그렇죠.
아까 오전에 산 거를 다 담아 놓으신 거죠?
오전에 싼 거 계란.
네. 아이고, 계란. 좀 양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계란 17개.
예.
예, 예, 치아 커지고 설탕 있고요.
치약도 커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기름이 좀 커졌어요.
아, 기름이 많이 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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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끄대, 네.
네. 네, <laughs> 양푸대, 양푸대 커지고, 이제 쌀도 저희가 좀, 예, 좀 많이 담았습니다.
예. 쌀도 좀 많아졌죠? 예.
네, 많이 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밀가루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좋아하시는 밀가루, 튀김을 좋아하시니까 현지인분들이.
예, 그 다음, 네. 그리고 이제 그릇 씻는 비누, 트리오.
네. 네.
커피를 빼놓을 수가 없어서.
네. 커피도 좋아하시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생선 통조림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수비누, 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한테 사실 한 달 분량으로 치자면 너무나도 적은 거지만 그래도 이분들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13가정을 이렇게 도와줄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나머지 분들은 또 오고 계신 거죠. 예.
네, 지금 나머지 분들은 오고 계십니다.
네.
아무래도 여기 받으러 오실 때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화장을 하시고, 네, 잔뜩.
그리고 네. 네. 치장을 cantik cantik sekali. Ya, karena mau cari yang baru suami.
Nenek-nenek. 네.
아, 예.
Iya, tolong cariin.
네. 아, 야, 오케이. 네, 지금 저희가
Yang tebal giniannya.
Mau daftar ini, mau daftar.
예, mau daftar.
야, 야, 야.
Yang tebal ininya gitu.
이게 저희가 이제 이쁘게 하고 오신다 그래, 오신다고 했더니 이제 새 남편 찾는다고, 네, 농담으로 이제 그렇게 하시는데 어쨌든 네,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막 농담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차려입고 항상 이렇게 받아가시기도 합니다.
예, 그렇죠. 이분들한테 또 이렇게, 예, 오는 자리가, 예, 귀한 자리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 이번 달에 이렇게 이제 11월 달에 후원해 주신 연합교회 집사님, 두 집사님 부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드리죠. 네,
정말 결혼 기념일을 축하드리면서, 네, 또 이렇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거를 섬겨주셔서 저희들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축하드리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는 성탄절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12월 달에 저희가 아시다시피 예수님 생일 성탄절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분들한테 정말 복음을 직접적으로 알릴 수 있는, 예, 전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전할 수 있지요. 그렇죠. 예.
저희가 이번엔 매달마다 13가정씩 이렇게 해서 나눠주지만 다음 달에는 저희가 이제 기도하기로는 12월 달 예수님 생일날 나눠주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족이 72가구가 살죠. 저희 마을에.
네, 여기 저희 마을에 72 가족에게 이 모든 거를 나눠주기를 원하는데 이제 원하기는 고기를 좀 더 해서 이제 나눠주기를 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도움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 가운데 있습니다.
네. 전부 다. 네. 그렇죠. 또 도움의 손길이. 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예수님의 생일을 비롯해서 크리스마스를 비롯해서 복음을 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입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여기에 함께 동참해 주셔서 정말 여러분께서 여러분 손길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또 전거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많이 기다리시는데요.
네.
이제 곧 나눠줘야 될 것 같네요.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